성령 받았다는 건 뭐냐면 내가 성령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세계. 그래서 똑같이 여기 같은 공간에 세상 사람들하고 사는데 나는 성령 안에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성령 안에. 그래서 성령이 나를 덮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내 삶의 모든 게 성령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나를 끌고 가고 성령이 나를 인도하고 성령이 일하시고 싫어도 내가 따라가고 나중에 지나고 봤더니 내 삶이 모든 게 성령의 일하심으로 가득한 거죠. 그럼 여러분은 성령을 안에 담고 사시는 분입니까? 성령 안에서 사시는 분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령 안에서 일하기 시작하면은요, 사단도 뛰기 시작합니다. 마귀 원수들이, 예수님 잡아 죽였던 그런 원수들이 조용히 은밀하게 있다가 여러분 등장하기 시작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성령 안에 살면 반드시 원수가 등장한다. 그런데 여러분, 이 원수들이 등장해서 어떻게 해요? 지켜보는 거죠. 지켜보는데 이들이, 어, 이들 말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왜 그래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들이 말하니까 자기들이 예수를 죽인 거, 자기들이 잘못한 거, 죄가 드러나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이 성령 안에서 살게 되어지면은요, 우리 앞에 있는 사람들의 뭐가 드러나요? 죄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격적으로, 뭐 윤리적으로, 관계적으로 잘못돼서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 받은 자가 들어가면 그 공동체, 그 모임, 사람들의 죄가 드러나니까 여러분, 이걸 가리기 위하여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교회가 들어오면 세상의 죄가 드러나게 되어 있죠. 성도가 들어가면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내가 똑같이 죄를 인정하고 나도 그들과 살면 원수 될 일이 없잖아요. 근데 성령께서 나를 새롭게 하심으로 끌어가시는 모든 일들이 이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말씀을 전하니까 오천 명이 듣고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교회가 된 것 때문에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된 것 때문에. 교회가 된 것 때문에 싫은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때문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십 절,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너희가 죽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가 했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이거 드러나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교회도요, 예수 이름 전하지 않고 부활 전하지 않고 십자가를 얘기하지 않으면 원수들이 우리 공격하지 않습니다. 저 교회는 되게 부흥하는데 아무 일도 안 생겨. 왜 그래요? 친교, 교제, 재밌는 거, 애들 뭐 필요한 것만 주니까 사단이 겁내지 않습니다.
뭐 만 명, 십만 명 모여도 그 교회는 건들 필요가 없죠. 왜? 예수 얘기를 안 하니까. 부활을 얘기하지 않으니까, 십자가를 얘기하지 않으니까. 암만 모여도 그건 뭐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여긴 열 명밖에 안 모여. 백 명 뭐 아주 적은 수예요. 근데 여긴 늘 예수를 얘기해. 십자가 얘기해. 부활을 얘기해. 마귀가 그냥 두지 않습니다. 반드시 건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 교회도 평안하려면요, 예수 얘기 안 하면 돼요. 그냥 매일 잘 먹고 잘 사는 법 얘기하고, 그냥 세상 구청에서 문화센터에서 얘기하는 거 리더십 얘기하고, 인간관계 얘기하고, 그럼 되게 좋잖아요. 또 그런 건 댓글도 많이 달려요. 짤로 올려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이거를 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세상이 뛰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내 힘으로 전할 수 있는가? 안 돼요. 내 힘으로는. 오직 성령 안에 있어야만 성령이 이걸 전하게 하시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찾아옵니다. 이들이 막 공격하죠. 결국 우리 믿음 생활의 목적이 무엇인가? 여러분, 성령 받고 성령 안에 살아서 내가 이 땅에서 부유하고 잘 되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것입니다. 예수의 한. 그 예수님이 그것 때문에 죽으신 거죠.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잘 돼야 되는 이유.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아니야, 그게 아니야. 너희가 그땐 그런 것 같지만 아니야. 하나님 더 크셔. 너네 그 계략으로 우리 이길 수 없어. 하나님의 능력 보여드리는 거죠. 그랬더니 공의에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야, 유명한 표적이 나타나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졌으니 부인도 할 수 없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크게 성령으로 일하셨는지 이제 이건 부인도 할 수 없어요. 오천 명이 봐버렸어요, 이미. 수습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한 전략이 뭐예요? 십칠 절. 민간하게 더 퍼지지 못하게 그냥 위협하자, 위협. 이거 뭐예요? 위협? 가짜죠? 겁주고 끝내자는 거예요. 그래서 겁을 먹으면 안 할 것이고, 가짜로 위협했는데 겁 먹으면 도망갈 것이고. 사탄이 우리들에게 하는 일들 다 위협입니다. 위협. 여러분들이 성령 받아서 성령 안에서 사니까 막 능력이 나타나고, 그냥 이거 더 이상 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가짜로 위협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면요, 세상이 우리에 대하여 방법을 못 찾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여러분이 세상에 대하여 방법을 찾지 못하죠. 답이 없다. 그리고 여러분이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성령을 받고 성령 안에 사는 거예요. 성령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 살면 성령이 다 하시는 거죠.
이는 모든 사람이 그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결국 누가 이겼어요? 공회를 이겼죠. 성령 받고 전도하는 일만 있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착각하는 게 성령 받고 성도만 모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세상의 공격을 막아내야 됩니다. 첫 공격, 첫 싸움을 한 거죠. 첫 싸움에서 뭐 했어요? 승리했죠. 뭘로? 성령 충만으로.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힘은 다른 게 없어요. 성령 안에 들어가 사는 거예요. 똑같이 그냥 사는 것 같은데 우린 성령 안에 들어가 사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기도하는 거죠. 직장에 가서 기도하십시오. 가정에서 기도하십시오. 병원에서 기도하시고. 그럼 똑같은 것 같은데 성령 안에 살아요. 그럼 성령이 뭐 하신다고요? 지켜주시고, 성령이 지혜를 주시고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성령이 말을 가르쳐 주시고, 성령이 이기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안위 경험하게 하시는 거죠. 이거를 기도로 하라는 거예요. 기도로. 이게 뭐예요? 믿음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여기서 선포하고 붙잡으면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가진 자들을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성령 받으면 어떤 사람이 된다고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여러분, 오늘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월 첫날 기도하시고 성령 받아 남들이 보면 유리하는 것 같고 힘든 것 같고 고난당하는 것 같고 공회 앞에 쓴 것 같으나 아닙니다. 결론은 세상이 감당 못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